아멘. 우리 박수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오늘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면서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합니다. 모든 종교에는 기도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가 허공을 치는 기도가 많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는 기도 가운데는 허공을 치는 기도가 아니라 기도의 통로가 있기 때문에 모든 기도가 하늘에 올라갑니다. 그 기도의 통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께 친히 말씀하십니다. 내 이름으로 구하는 것마다 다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조디 뮬러의 이야기입니다. 그가 미국에서 아내와 함께 캐나다에서 영국으로 가던 중에 배를 타고 가다가 뉴욕을 거쳐서 가게 되었습니다. 화물선을 탄지라 의자가 없이 배를 탄 그 부부가 아내가 몹시 멀미를 하게 되어서 조지 뮬러 목사님이 기도를 했습니다. 마침 뉴욕항에 정박했다가 가기 때문에 그곳에 머물면 내 아내를 위한 의자를 허락해 주십시오 라고 간절히 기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화물선의 관리인에게 부탁해서 뉴욕항에 머무는 동안에 의자가 내 이름으로 올 거니 받아서 자리에 옮겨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뉴욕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화물선의 그 관리인이 이제 다시 출항해야 할 시간이 다가오는데도 뮬러 목사님이 부탁한 그 의자는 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30여 분 남겨놨을 때 관리인은 뮬러를 찾아와서 선생님, 의자가 오지 않으니 근처에 있는 가구점에 가서 사오는 것이 어떻겠습니까? 라고 묻자 요지부동으로 있던 뮬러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의자를 주시는 것을 기쁘게 여겨달라고 하나님께 특별히 구하였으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해주실 것을 믿습니다. 자신의 믿음이 결코 그릇된 것이 아니며 또한 자신의 기도가 불발로 그치지 않을 것을 확신하면서 그는 다시 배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배가 출발하기 바로 직전 트럭 한 대가 부두에 당도합니다. 트럭 화물 맨 위쪽에는 뮬러 수신자로 된 의자가 있었고, 선생님, 가구점에 가서 사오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던 그 사람의 손길을 통하여, 그 사람을 통하여서 그 의자가 옮겨지고 그 아내가, 뮬러의 아내가 편안하게 항해를 계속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뮬러는 그 의자가 도착하는 그 순간 전혀 놀라는 기색이 없이 조용히 모자를 벗더니 하늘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올렸습니다. 기도의 사람 뮬러에게는 그러한 응답이 놀라운 게 아니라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지금 사순절 특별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는, 올려드리는 그 기도는 결코 허공을 치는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음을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십시다. 기도의 사람 E.M. 바운즈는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기도하던 입술은 무덤에 들어갈지라도 그의 기도는 영원히 살아서 하나님과 함께한다. 우리가 기도를 해놓고 까마득히 잊고 있을 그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그 기도에 응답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수많은 영혼들을 하나님 품 안으로 이끌어냈던 D.L. 무디, 그는 이런 이야기를 또한 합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놀라움보다 내가 기도의 그 능력을 믿지 않고 더 많이 기도하지 못한 것 또한 놀라운 일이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많은 영혼을 구원해 냈음에도 불구하고 기도가 부족하였음을 말하는 무디의 이야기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살아계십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십니다. 우리를 도우십니다. 우리 기도 들으십니다. 응답하십니다. 이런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는 놀라운 축복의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똑같이 환난과 고난과 역경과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 앞에 대처하는 방법이 다릅니다. 우리 믿음의 사람에게서는 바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으면 행복합니다. 그분의 이름으로, 그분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으실 때에 행복하게 살도록 지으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만드시고 하나님과 교통, 곧 기도하며 살도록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불순종함으로 그 죄 가운데서 하나님을 이제 두려워하고 무서워하고 부끄러워하고 수치심으로 죄책감으로 시달리며 불행을 자초했습니다. 하와와 아담의 불순종, 곧 그 죄는 물질에 대한 집착에서 옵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실과암은 열매를 먹지 말라 했는데 그 열매를 다 먹음으로 말미암아 결국 죄가 들어오게 되는데, 유혹자 뱀은 하와로 하여금 보암직하고 먹음직한 실과를 보게 했고 미혹을 받게 됩니다. 그걸 이겨내지 못하고 하와는 실과를 따먹고 남편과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기서부터 불행이 시작됩니다. 하나님과 멀어지니 불행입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인간의 본연이요, 인간의 본질이요, 인간의 마땅히 해야 할 바인데 하나님을 떠나니 그때부터 불행은 찾아오게 됩니다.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남자는 이마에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수 있게 되고 여자는 출산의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하루라도 일하지 아니하면 당장 먹을 것이 없으니 불편합니다. 그래서 일에 집착하다 보니 이제는 하나님까지도 망각한 채 물질을 제일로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물질 만능주의, 과학 만능주의 시대가 왔습니다. 하나님보다도 돈이 우선이고 신앙보다도 이성이 앞서고 진리보다도 세상 방식이 옳다고 여기는 시대, 바로 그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세계가 온통 생명력을 잃어버렸습니다. 피가 곧 생명인데 사람마다 피를 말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돈을 벌어야 하기에 피를 말리고, 악을 이겨야 하기 때문에 피를 말리고, 죄와 싸워야 하기 때문에 피를 말리는 그런 모습이 오늘 이 시대의 많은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것을 즐거워하고 춤추는 이가 있는데 그가 바로 마귀입니다. 모든 사람들의 피를 빨아먹는 역할을 하는 마귀. 본래 하나님을 섬기던 천사였던 그가 타락하니 사탄이 되고 그 수하에 마귀가 있고 졸개들이 귀신들입니다. 귀신들은 사람들을 아래로 끌어내려서 두려움으로 무서움으로 떨게 만듭니다.
흡혈귀처럼 피를 빨아먹고 사람들로 파리해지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그들의 역할입니다. 이 마귀의 일을 끊고 생명이신 피를 공급하기 위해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우리가 피 흘려야 할 피를 대신 십자가에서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생명을 얻고 그 생명력을 가지고 영생을 누리도록 복을 허락해 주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불행에 빠져있던 우리를 행복으로 초대하는 그 은혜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 성경에서 우리가 만나는 삭개오, 그는 돈을 제일이라고 생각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당시 세리로서 로마의 정권 아래서 유대민족들에게, 자기 동족들에게 세금을 받아서 정권에서 부과한 그 세금보다 더 많은 세금을 받아 내므로 자기의 부를 채웠던 사람, 그가 바로 세리장 삭개오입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었습니다. 배가 부릅니다. 돈이 넉넉합니다. 그러나 동족에게는 멸시와 조롱을 받습니다. 사람이 사는 것 같지가 않습니다. 부자가 되었지만 허전하고 허망하고 허탈할 뿐입니다. 로마 정권과 결탁하여 살아가지만 아직 양심이 살아있기에 늘 불안하고 초조합니다. 마치 에덴 동산에서 하와가 마귀에게 속아 살았던 것처럼 그에게 어둠이 엄습합니다. 두려움이 가득합니다. 공허함으로 고민합니다. 고통이 계속됩니다. 외로움에 사로잡힙니다. 메마른 돼지처럼 영혼의 갈급함이 있고 허전한 마음, 사람에 대한 외로움, 죽음에 대한 두려움, 영혼에 대한 갈급함, 삶에 대한 공허함, 이런 것들이 그를 사로잡아서 어찌할 바 몰라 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들마다 죄인 보듯 하고 누구 하나 반기는 이 없습니다. 돈이 최고라고 생각했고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다고 믿었는데 사는 것이 사람답지가 않습니다. 인간다움이 전혀 없습니다. 괴롭습니다. 고통입니다. 아픔입니다. 한마디로 불행합니다. 돈이라고 하는 파랑새를 쫓았지만 오히려 후회막중입니다. 그때 마침 예수님의 소문을 듣습니다. 예수님에게 나아가려고 하는데 키는 작고 많은 사람들이 있어서 그 특유의 방법으로 옳다 이거다 하며 나무 위로 올라갑니다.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서 내려다보니 신기한 것은 예수님이 어찌 그를 알고 삭개오야 즉시 내려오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삭개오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알고 또한 부르실 수 있을까? 그리고 당장 내려오라고 하시는 말씀 앞에서 인간 본연의 터전이 흔들립니다. 그리고 제자리를 찾습니다. 흥분되어 속히 내려와 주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삭개오 방법과 예수님의 방식이 다릅니다. 삭개오는 올라가는 것, 올라가, 올라가. 그러나 예수님은 내려와라. 삭개오야, 내려오라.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내려오는 삭개오에게 새로운 삶이, 새로운 삶의 태도가 생겨나는 것을 봅니다. 예수님이 누구이십니까? 예수님이 길이십니다. 예수님이 생명입니다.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포도나무입니다. 예수님이 선한 목자이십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바위시요 피난처시요 산성이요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에게 나가면, 그분을 만나면 불행에서 행복으로 바뀌어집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서울의 유명한 대학병원의 정신과 교수이면서 의사이신 분과 이야기를 나누던 중에 신앙 고백을 들었습니다. 그분이 우울증이 너무 심해서 치료차 시골에 개업을 하고 자연 속에서 치유를 얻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햇살을 많이 받기 위해서 어선 배를 타서 배에서 막노동하면서 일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나 그 우울증을 이겨낼 수가 없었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기 시작하고 그 묵상하는 방법이 거룩한 독서, 렉티오 디비나를 계속해 가는 동안에 예수님을 전인격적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점차 점차 회복이 되면서 이제는 여전히 아직은 우울함이 남겨져 있지만 마치 우울함을 친구 삼아서 많은 어려워하는 많은 사람들, 우울증으로 또 여러 가지 정신적인 약함으로 어려움을 겪는 그 많은 사람들을 돕고 있는 그 역할을 지금은 하고 있노라고 하면서 그런 신앙의 고백을 했습니다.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던 삭개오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내려온 것처럼 자신도 예수님 앞에 모든 것 내려놓고 내려갈 때 예수님을 깊이 만날 수 있었고, 예수님을 만나니 우울함은 사라지고 오히려 기쁨과 감사함이 생겨나서 이제는 많은 어려움을 겪는 마음의 상처를 입은 그 많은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전할 수 있노라고 이런 고백을 하였습니다. 올라갈 때는 몰랐지만 내려오니 예수님을 깊이 알게 되었었노라고. 우리에게 잘 알려진 고은 선생님의 시 가운데 그 꽃이라고 하는 시기, 짤막한 시기 속에 내려갈 때 보았네, 올라갈 때 보지 못한 그 꽃이라고 하는 짧은 시이지만 그 안에 우리에게 귀한 메시지를 전달해 줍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것을 목적하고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이 목표가 되어 세상 일에 집착하면서 살아가고 있을 때 자기 자신을 잃어버리고 삶의 방향조차도 놓쳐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오늘 예수님은 올라가고 있는 뽕나무 위에 올라가고 있는 돌무화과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그 삭개오를 삭개오야 지금 당장 내려오너라. 덧붙여서 내가 너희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함께 해주시겠다고 하는 그 약속을 주십니다. 바로 여기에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예수님을 만나니 행복이 되찾아집니다. 여러분, 행복과 행운은 다른 것이죠. 어찌 보면 나무 위에 있던 그 삭개오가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그 순간은 행운처럼 다가왔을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너희 집에 함께 머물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 속에는 예수님과 더불어 늘 함께하는 그 행복을 가져다주는 은혜입니다. 봄이 되고 여름이 되면 많은 사람들이 나들이를 합니다. 들녘에 나가면 지천에 깔려있는 것이 세이크로바 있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크로바 가운데에서 네잎 크로바를 찾으려고 눈을 크게 뜨지요. 꽃말에 네잎 크로바는 행운, 세이크로바는 행복. 행복이 지천에 깔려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행운을 찾으려고 이곳저곳을 두리번거립니다. 예수님을 만난다는 것은 그저 한순간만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되는 만남이 이루어지도록 매일 매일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의 삶에 행운이 아닌 행복이 찾아오게 됨을 믿으십시다.
주님께서 머무는 자리, 그 자리가 바로 행복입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곳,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하는 것처럼 빈들이나 초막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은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나라, 주님이 함께 하시는 곳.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여러분의 일터 가운데, 여러분의 직장 가운데, 여러분의 사업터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면 그 어디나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 안에 행복이 있음을 믿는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주님은 빛으로 다가오셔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우리의 어둠, 우리 안에 있는 속속 안에 괴롭히고 피를 말리게 하는 그 어둠의 세력을 물리쳐 주시고 밝음 가운데 우리를 이끌어 주셔서 행복하게 살도록 축복하심을 믿으십시다. 오늘 그 복을 누린 삭개오, 행운이라고 생각했지만 주님과 함께 머무는 동안 이제 행복한 삶을 되찾은 삭개오, 그는 예수님께 이렇게 고백합니다. 선생님, 제 수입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거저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을 속인 일이 있다면 그 피해액을 4배로 보상하겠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돈만 알고 권세만 알고 세상만 알고 위로만 위로만 올라가려고 했던 삭개오, 그는 부자가 되었고 넉넉하였지만 그 영혼의 갈급함으로 고통하던 삭개오, 이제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달라졌습니다. 새로워졌습니다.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가치관이 바뀌고 세계관이 바뀌고 인생관이 바뀌고 신앙관이 바뀌게 되었습니다. 움켜쥐었던 것 나누어 주게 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기 위해서 재물을 사용하고 재능을 사용하고 시간을 바치고 몸을 드리는 그런 모습이 바로 삭개오에게 나타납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예수님을 만나면 행복하게 되고 그 행복은 나만 간직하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더불어 나눌 때 그 놀라운 복이 넘쳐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어느 개척교회 전도사님으로부터 메일을 받았습니다. 전도사님은 수련목 시험 2번을 떨어지고 개척을 해야 되겠는데 개척할 돈도 없고 그리고 아는 사람 연줄도 없고 그래서 막막했답니다. 그 기도하기를 시작했는데 어머니가 암 수술을 받게 되고 치료 받고 난 후에 보험금을 받게 되었는데 어머니께서 그 보험금으로 교회를 개척하자 해서 헌금해 주시고 그래서 교회를 개척을 했답니다. 그런데 홀로 곳곳을 다니면서 전도를 하는데 너무 힘이 듭니다. 그러면서 저에게 메일을 보내왔습니다. 전도할 수 있도록. 바로 교회 옆에 학교가 있어서 학교 근처에서 어린이들을 전도하는데 매일 라면을 끓여주고 빵을 사 먹이고 그래 축구팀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어린아이들을 모아놓으면 금세 또 흩어져 버리고 지금 성도들이 있는데 세 분, 은퇴하신 원로 여자 목사님과 암투병 중인 여자 전도사님, 그리고 중풍병을 앓아 몸을 잘 가누지 못하는 집사님 한 분이, 세 분이 전부 교인이랍니다. 그러면서 홀로 하기는 전도가 힘드니 도와주십시오 하는 그런 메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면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이 일을 했으면 좋겠다 기도하기 시작하고, 우리 감리교 전도지 하나님께 주신 선물, 그것이 28만 원인데 4,000부에 4,000장에 이것을 좀 모금을 해서 그 교회에 좀 보내면서 이런 일을 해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협조를 구하려고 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가운데 마지막 10절 말씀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사람을 다시 찾아 구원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본질이 어디에 있습니까? 먼저는 기도하는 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으니 기도하는 일과 더불어서 지상명령이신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하는 생명을 구원하는 일, 이 두 가지라고 여겨집니다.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나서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기도하면서 죽어가는 영혼들을 다시 살려내는 그 일, 교회로서의 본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내 몸도 거룩한 성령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교회입니다. 나의 삶을 새롭게 하면서 나가서 하나님께서 마땅히 기뻐해 하시는 그 일, 전도하는 일과 기도하는 일을 다시 한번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깨어나십시다. 그리고 기도하십시다. 사순절을 보내는 동안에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십시다. 기도하는 일을 쉬지 마십시다. 전도하는 일에 힘을 모으십시다. 오늘 삭개오처럼 새로운 삶이 우리 앞에서 펼쳐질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머물며 은혜를 누리고 그 사랑을 이웃에게 나누는 복된 사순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오.